성도 여러분, 주일 잘 보내시고 월요일 아침 새로운 weekday를 잘 시작하셨습니까? 월요일 새벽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신 다음에 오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또 다른 날을 주시고 이 월요일 주중 첫날을 다시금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이 아침을 시작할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중의 삶 속에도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가 늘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속에 그 말씀이 새겨지게 하시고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들은 내용들을 우리 삶 속에 잘 적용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을 겸손하게 하시고 우리 마음을 가난하게 하셔서 주님의 뜻에 정말 귀 기울이며 주님의 뜻을 꼭 붙잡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능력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제자로 살아나갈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넘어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힘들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주님을 믿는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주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그 모든 어려운 상황들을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면 그것이 가능할 줄 믿으며 오직 주님께 의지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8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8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네, 오늘 우리가 8장의 말씀을 시작하게 됩니다. 우리 말씀드렸던 것처럼 5장부터 7장까지 3장의 말씀은 우리가 산상보훈이라고 부르는 말씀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죠. 이 산상보훈에 대한 이야기, 예수님께서 산 위에 올라가셔서 청중들을 대상으로 설교하셨던 이 내용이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1절을 보시면 산에서 내려오셨다라는 마태의 기록이 적혀 있습니다. 산상보훈이 마무리됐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제 산상보훈을 다 마무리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어떤 내용들을 이제 보여주시게 되느냐, 바로 치유의 사건들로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제가 이 마태복음 앞부분 말씀드리면서 4장, 5장 여기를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그때 말씀드렸었는데, 이 마태는 예수님의 말씀 사역을 먼저 소개하고 나서 이제 치유 사역을 소개한다 말씀드렸는데, 이제 치유의 사건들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한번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습니다. 예수님의 치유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느냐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여러 곳을 돌아다니시면서 여러 사람들을 고치시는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오늘 말씀만 하더라도 벌써 나병 환자를 치유하시고 중풍병 환자를 치유하셨습니다. 여러 가지 치유의 역사들을 보여주셨는데, 이 예수님의 치유가 우리에게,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오늘 우리에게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이제 앞으로 계속 보게 될 거거든요. 귀신을 쫓아내는 모습도 보게 되고, 누워있는 자를 일으키시기도 하시고, 절름발이를 걷게도 하시고, 막 많은 치유의 사역을 일으켜 주시는데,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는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현대의 환자는 치유 사역자를 찾아가야 됩니까? 아니면 병원에 가야 됩니까? 예수님의 치유는 그 당시에는 어떤 의미였고 오늘날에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치유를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그것은 사실은 demonstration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demonstration이라는 단어가 우리말로는 이제 데모라고 보통 이 약자로 demonstration 줄여가지고 데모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이 데모라는 말이 우리말로 번역한다면 시위라는 개념이 되죠. 시위. 이제 이게 영국 영어에선가는 이게 시위라는 뜻으로 쓰이는데 미국 영어 쪽에서는 그렇게 또 안 쓰인다 뭐 이런 말을 제가 어디서 봤어요. 이 시위라는 뜻과 함께 또 다른 중요한 뜻은 demonstration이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뜻은 시연입니다. 시연. 보여주는 겁니다. 이 예수님의 치유는 이 두 가지 의미 다로서 demonstration입니다. 시위가 되기도 하고 시연이 되기도 합니다. 어떤 의미냐? 사탄의 세력을 향해서는 시위하시는 겁니다. Demonstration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치유가 뭐냐? 여기 하나님 나라가 왔다. 너희들의 땅은 이제 여기가 아니다. 사탄의 세력을 향한 시위가 되는 것이고, 동시에 우리들을 향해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향해서는 시연이 되는 것입니다. 보여주는 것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에 인간의 이 뒤틀려져 있는 현실이, 죄악된 이 현실이 어떻게 회복되어지고 바뀌어지는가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이 그 자체가 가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유라는 그 개념 자체가 굉장히 가치 있는 것이 아니고, 이 치유를 통해서 예수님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하셨던 것이 무엇인가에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 이전에도 이후에도 치유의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들은 있습니다. 구약에서도 많은 예언자들, 모세도 그랬고요. 엘리야, 엘리사 이런 사람들도 다 치유를 일으켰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현대에도 마찬가지로 치유 사역을 하시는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제가 그분들을 폄하하려고 하는 것은 전혀 아닙니다. 다만 이분들이 그들이 살렸던 그 모든 사람들도 결국에는 죽습니다. 그렇죠? 심지어 예수님이 치유하신 존재들도 결국에는 죽었습니다. 치유를 넘어서셔서 죽었던 자를 살리셨는데 예수님이 죽음에서 일으켜내신 그 나사로도 결국에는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치유 자체는 사실은 demonstration일 뿐이라는 것이죠. 사탄을 향한 시위이고 우리를 향한 시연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죽음이 없고 질병이 없고 고통이 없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해 주신 그 창조의 질서대로 우리가 살아가게 될 것이다라는 바로 그런 것을 보여주는 일종의 demonstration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제가 현대의 치유 사역을 하시는 분들을 전혀 폄하하려는 의도는 조금도 없고 그 자체는 가치가 있는 사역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목회자가 치유의 사역을 일으킬 필요도 없고 모든 크리스찬이 병원을 가지 않고 치유 사역자를 찾아가야 되는 것도 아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우리가 때로는 기적적인 방법으로 놀라운 방법으로 치유를 경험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싶으신 것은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게 되는 사람들에게는 창조 질서가 우리들에게 나타나게 된다는 걸 보여주시는 것이 이 치유의 의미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4장에서 처음에 23절, 24절에서 예수님의 치유 기적을 잠깐 소개했죠. 그리고 이제 예수님의 말씀 사역을 3장에 걸쳐서 자세하게 소개한 이 마태는 이제 본격적으로 다른 복음서에서처럼 치유 기적을 다루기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에 치유받는 두 사람이 나오게 되는데 이 두 사람에게는 특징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한다면 이 사람들은 믿음을 고백하고 치유받은 사람들입니다. 이런 의문이 드실 수 있습니다. 믿음을 고백하지 않고 치유받는 사람도 있나요? 믿음이 있으니까 그 믿음을 보시면서 치유해 주시는 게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있습니다. <laughs> 믿음을 고백하지 않고도 치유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이제 바로 다음 내일 말씀에도 나오게 될 텐데요. 다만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는 데에는 이유가 있겠죠. 치유를 받기 위해서는 믿음을 고백해야 된다. 이것이 말하자면 티피컬한 전형적인 치유 사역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온전히 주님 앞에 고백하면서 주님께서 하실 수 있습니다. 고백하면서 치유를 받게 되는 것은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마태가 의도한 바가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는데 오늘 말씀의 두 사람은 이 전형적인 치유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자기의 신앙을 고백하죠. 나병 환자의 경우 예수님께 절하면서 예를 갖춘 다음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믿음의 고백이죠. 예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대답하시느냐 하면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백부장의 경우도 비슷한데요. 이 백부장의 이야기는 여기저기 몇 군데 더 있는데 여기에서의 백부장은 직접 나왔습니다. 예수님께 직접 나와서 제 하인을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예를 갖춘 거죠. 그러면서 이 높은 사람인데도 예수님께 직접 나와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말씀으로만으로도 오시지 않고도 제 하인을 고쳐주실 수 있습니다라고 말하는 어떤 믿음과 겸손함을 보여주죠. 예수님께서 이 믿음이 놀라운 믿음이다라고 반응하시면서 네가 믿은 대로 될지어다 라는 그 말씀을 하시면서 하인을 고쳐주십니다. 제가 이 백부장에 대한 이야기는 이 오늘 말씀은 아닙니다만 최근에 한두 달 전에 수요예배에서 다뤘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짧은 시간이니까 나병 환자를 한번 중심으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백부장의 믿음에 대해서 좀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이렇게 한번 찾아보시면, 검색해 보시면 백부장의 이야기가 있을 겁니다.
이 나병 환자 사건은 단 세 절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눈에 띄는 것은 나병 환자와 예수님이 똑같이 표현하고 있는 한 개의 어구입니다. 문장이라고 표현해도 될 것 같아요. 나병 환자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주여 원하시면, 그리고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내가 원하노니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이 참 놀랍지 않나요? 절하면서 간구하면서 말하기를 주여 원하시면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여러분 잘 아시는 그 변화산 사건 이후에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셔서 이 귀신 들린 소년을 고치실 때 그 소년의 아버지는 뭐라고 표현했느냐 하면 주님 할 수 있으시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랬다가 이제 꾸중을 듣죠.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이렇게 이제 꾸중을 듣게 되는데, 이 나병 환자는 주님께서 원하시면 이라고 말했고 그것에 대해서 응답을 받습니다. 이 표현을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이것을 겸손으로 이해하는 게 맞을까요? 나에게 이런 문제가 있는데, 그리고 주님이 그것을 해결해 주실 능력이 있다는 것도 내가 믿고 있는데, 그렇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원하셔야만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니까 내 뜻으로 내가 주님을 조종하려는 것이 아니니까 겸손하게 한번 빌어보자 라는 그런 마음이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 겸손에 대해 응답하시는 것일 수 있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렇게 이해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환자가 자기의 사건에 매몰되지 않고 정말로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깊이 생각해 본 것은 아니었을까라는 것이죠. 우리는 지난주 토요일 묵상 말씀에서 토요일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께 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야 된다라는 것을 묵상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주실 것인가 생각해 보아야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수도 있는 것이죠. 이와 유사하게 이 나병 환자는 하나님께서 그의 문제에 대해서 무엇을 해주실 것인지, 해주실 수 있는지가 아니고 무엇을 해주실 것인지 하나님의 의도를 생각해 보는 거죠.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과연 무엇인지 그것을 생각하고 나서 자기의 문제를 그분이 원하시는 것에 맞추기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해야 할까를 생각해 봤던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가 생각했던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 나와 절하면서 요청하는 거였죠. 겸손하게. 흥미롭게도 그 결론이 결국은 나병 환자가 원했던 것으로 이렇게 통합니다. 병이 치료되는 것이죠. 종교적으로 깨끗함을 입는 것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라고 말씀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본인이 원했던 것과 똑같이 이루어졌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고요. 또 바꿔 말한다면 이것을 나병 환자의 믿음이다라고 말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기가 간절히 원하는 그것을 예수님께서도 원하실 것이다라는 어떤 믿음인 것이죠. 단순히 그게 내가 잘 되기 위해서가 아니고 내가 잘 되는 걸 하나님이 원하시겠지 이런 게 아니라 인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창조 질서가 흐트러져 있는 이 모습을 그냥은 놔두시지 않으실 것이라는 어떤 믿음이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이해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느 쪽이든 예수님께서 그 믿음의 그 요청에 응답해 주시죠. 그 말을 심지어 고스란히 돌려주시면서 If you want to 라고 말하니까 I want to, 내가 원한다 라고 말하잖아요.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십니다. 물론 이렇게 표현하면 좀 오해의 소지가 있겠죠. 단순하게 잘 되는 걸 말하는 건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잘 돼서 부자 되고 모든 일이 형통하기를 원하신다면 우리 모두를 로또 맞게 해주신다든지 <laughs> 아니면 진짜 아무 병에도 걸리지 않는 슈퍼휴먼으로 만들어 주신다든지 그런 방법을 쓰시겠죠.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뜻에 걸맞는 존재로 잘 되어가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 뜻에 가까이 다가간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아주 따뜻하게 응답해 주십니다. 나도 너처럼 네가 잘 되기를 원한다. 나는 이런 믿음을 누구에게서도 본 적이 없다. 너의 믿음은 참 훌륭하다. 너의 믿음대로 될 것이다. 이렇게 오늘 말씀에 나타난 사람들에게 응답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렇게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응답을 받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서 예수님의 뜻을 헤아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뜻이 우리 내 삶 속에 이루어지는 것을 기대하면서 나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올려드리며 기도하시고 오늘 새벽 기도회를 마치시면 좋겠습니다.